받듯이 받아가지고 사셨, 그렇게 살 수도 있죠.
아, 예, 예, 예,
그래서 그렇게 사셨대요. 근데 일이 다 끊어지니까 그 집 payment을 못 낸 거예요. 렌트, 그러니까는 은행에다 내는 돈을 못 내갖고 그게 밀렸는데 그러다 선생님이 저를 만난 거예요.
아, 음,
저희 회사에 뭐 그 이제 어 뭐 그 광고도 이제 좀 부탁을 하고 이러려고 저를 만나셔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서 저 선생님하고 연애 중도 아니고 손목도 한번 안 잡았는데 우리 회사에 이제 이런 그 광고를 해주신다 그래서 제가 그 빚을 다 갚아준 게 처음 계기가 된 거예요.
예, 예, 음, 예, 예. 아, 그렇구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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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무료로 해준다 해서 또 그런 고마움도 있고, 예, 예,
그, 그 빚을 다 갚아드렸어요, 제가.
예,
선생님을 한 번 돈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. 아이엠에프가 뭐 터지고 이래서.
예, 아,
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고 광고 계약도 하기 전에 돈을 먼저 드렸어요.
예,
제가, 예. 그러고 나서 광고 계약 조건보다는 선생님이 참 뭐 유명한 분이라는데 저는 몰랐어요.
예,
미국에서만 오래 살았으니까. 그렇게 됐다고 그래서 해드렸는데 정말 이 양반이 단돈 십 원이 없으시더라고요.
예. 그렇구나. 예, 예.
깜짝 놀랐어요. 저도. 다 알아요, 미국이.
예.
그거는.
그러면 뭐 이번 나간 기사 되고 다들 많이 놀랐겠네요. 미국 교민사회도.
그렇죠. 놀랐죠. 믿지도 않죠.
예, 예, 예.
믿지도 않았죠. 왜냐하면 제가 워낙에 사업을 크게 오랫동안 했으니까 다 저 섬유 사업, 섬유 사업 했어요.
어떤 사업 하셨어요, 선생님? 지금도 하고 계세요? 예? 섬유 사업이요.
섬유, 섬유. 예, 저.
지금도 하고 계세요?
아니요, 지금은 안 하죠.
아, 예, 예, 예.
지금은 제가 예, 좀 retire 하냐고. 몸이 좀 선생님 때문에 많이 안 좋아졌어요.
아, 선생님까지.
쓰러지, 그럼요, 쓰러지셨다고.
예, 예.
제가 그래가지고선 이제 그래서 선생님을 도와드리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 생일날 미국 사회에서 제가 이제 유명한 지인들 분들을 많이 아니까 생일날 파티 때 사람들이 한 백여 명 정도 오셨죠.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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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고 있는데 자니윤 선생님도 오셨어요.
아, 예.
초대를 받았으니까. 사회를 본 분이 이제 김금성 씨라고 아나운서인데 제 친구예요.
김금성.
네네, 김금성 씨라고 제 친구예요.
예, 예, 예,
근데 김금성 씨가 이제 사회를 보다가 제 생일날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어, 유명한 분이 왔단 말이에요.
예, 예,
그러니까 그 김금성이라는 분이 좀 익살맞으니까 아우, 저 유명한 분이 오셨네.
네,
저기 저 자니윤 씨 좀 올라와 보시라고 이랬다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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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잠깐. 그래서 올라오셨어요. 저하고 김, 그분하고는 아무 사이도 아니었었어요. 그때 당시만도.
아하, 예, 예, 예,
그러니까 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예.
이러면서 뭐 어떻게 와요? 걸어왔죠? 이러셨다고요.
아, 아, 네네.
이제 저그로다가. 아니 줄리아 씨를 어떻게 생각하시는데 여기로 오셨어요? 이랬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랬더니 줄리아 씨요? 제가 말로 안 하고 노래로 할까요? 근데 그때 뭐 기자분들도 많이 와 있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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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
워낙에 이제 제가 뭐 주위에서 뭐 사업을 크게 하니까 이제 오고 그랬어요. 줄리아 씨요?
음, 에헤.
제가 노래로 할까요? 그러더니 그 거기서 나오나의 노래, 사랑이라는 노래를 불러버시, 불러버리신 거예요.
아, 예,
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야. 그러니까 뭐 기자들이고 뭐고 다 놀래서 그 사이가 교제하는가 보다 그래갖고 그 다음날 보니까 뭐 한국 신문, 뭐 미국 신문, 뭐, 뭐, 뭐 티비 뭐 막 나오더라고요.
예, 음, 예,
저 주, 어떻게 나갔냐면 그 기사가 그래요.
예,
어떻게 나가냐면 줄리아 씨하고 자니윤 씨하고 여러 사업가하고 교제 중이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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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나가버려갖고 저희 집안에서 깜짝 놀란 거예요. 무슨 소리냐고 지금 어떤 소리냐고.
아, 예. 음.
그래가지고 그 양반하고 나하고 나이 차이가 너무 많으니까
열여덟 살 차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맞습니까?
예, 뭘 열여덟 살이 조금 더 됐죠.
아, 그렇습니까?
예, 그런데 예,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렇게 얘기한 건데 그래가지고선 이제 선생님하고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그러자 이제 뭐 우리 회사에 뭐 이제 씨에프도 뭐 찍게 되고 이렇게 갖고 알게 돼봤더니 선생님이 그 당시에 그 제 그 친정 아버님인데 제가 막내예요.
예, 예, 예. 아, 음, 예, 예, 예.
친정 아버님 어머님이 돌아 아, 돌아가셨어요.
아, 그 무렵에요. 네, 네.
갑자기 예 갑자기 음식 먹고 체하시고 그러자 그 그러니까 저는 삼호제 때 이제 아, 아 돌아가셔가지고 삼호제가 됐어요.
예,
삼호제.
네, 네.
삼호제가 됐을 때 제가 묘지를 올라갔어요. 그 상태에서 이제 얘기는 끝나.
네.